이번에 접어볼 해양생물은 심해아귀입니다. 생긴 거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아귀와는 다르게 심해에 사는 해양생물로 매우 흉측하게 생겼습니다. 이제 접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반대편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사각형 모양으로 반으로 접어주세요. 반대편도 똑같이 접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접어주세요. 이 상태에서 위로 접어주시고 펴주시고 뒤도 똑같이 위로 접었다가 펴주세요. 그리고 나머지 부분도 똑같이 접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접어주세요. 똑같이 접을게요. 다시 편 상태로 방금 접은 선을 따라서 눌러서 접어줍니다. 펼쳐서 눌러 접어줍니다. 뒤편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됐으면 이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위로 접어주세요. 이 상태에서 또 이 부분을 이렇게 접어주시고 방금 이 접은 선, 접었다 편 이 선을 따라 접을 건데 안쪽으로 손가락 넣어서 펼쳐주시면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옆에도 똑같이 접을게요. 나머지 부분도 똑같이 해야겠죠? 이런 모양이 됐습니다. 그러면 맨 앞장을 한 장 옆으로 넘기고 뒷장도 한 장 옆으로 넘겨서 이런 모양이 되게 만들어 주신 후에 이제 여기 보시면 이 안쪽에 두껍게 이미 접혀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을 따라서 이렇게 접어주시고 이렇게 접어주시고 이 이제 접은 선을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선과 이 선이 평행하게 적당히 이 정도 이렇게 접었다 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접으신 후에 이렇게 접어 올려주세요. 그 다음에 옆으로 접어주신 후 아까 이 접었다 편선, 이 선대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접혀져 있는데 이 맨 겉에 바깥에 있는 한 장을 위로 절반 부분을 위로 접어 올려주시고 이런 모양이 되게 안쪽에는 색깔이 나오게 이렇게 접어 올려주세요. 다시 반대편 설명해 드리자면 펼치고 안쪽에 부분을 끄집어 내시면서 맨 바깥에 있는 한 장을 반을 접어 올려주시고 이런 식으로 접어주세요. 접으셨죠? 다시 설명해드리자면 다시 원상태로 돌려볼게요. 이 상태에서 바깥에 한 장을 위로 접으시면 이 안쪽에 걸리게 돼요. 이 걸리는 부분도 같이 접어주세요. 이렇게 됐죠? 그러면 이렇게 접어주시고 당연히 맞은편도 똑같이 해야 되겠지만 지금은 맞은편은 똑같이 하지 않을 거예요. 일단은 아까 했던 것처럼 이 상태까지 접고 이렇게 접은 다음에 이 상태에서 끝! 반대편은 이게 끝이에요. 이렇게 내립니다. 이 상태가 됐죠? 여기서 이제 좀 잘 보셔야 되는데, 지금 아래쪽을 보면 지금 이런 식으로 나뉘어져 있죠. 이 부분을 이렇게 잡고 살짝 여기 입을 벌리듯이 위로 이렇게 접어요 거예요. 입을 벌리듯이 접으면서 이 부분은 이런 식으로 처리해 줍니다. 일단은 제가 접고 나서 다시 천천히 설명해 드릴게요. 입이 될 부분을 밑으로 벌려 접고, 그럼 이 마지막에 있던 한 장이 위로 올려가겠죠? 이렇게 접어줍니다. 이런 모양이 되게. 다시 펼쳐서 보여드릴게요. 원상태로, 이게 원상태. 이 끝에 있는 이 종이, 그리고 이쪽에도 당연히 끝에 있는 종이, 이 부분을 옆으로 살짝 펼치시고 이렇게 접어 올라가는 거예요. 상태에서 이렇게 이렇게 접힙니다. 이 상태가 됐죠? 그럼 이제 이 안쪽을 보면 이렇게 접혀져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을 밖으로 빼내요. 빼내고 밑에 부분도 빼냅니다. 뒤돌려서 또 똑같이 빼내는데, 이 같은 위치로 빼내지 말고 약간 더 앞쪽으로 이렇게 빼냅니다. 윗부분도 똑같이 앞쪽으로 이렇게 빼내주세요. 그 다음에 이 뒤쪽에 약간 좀 두꺼운 이빨은 반 접어서 살짝 얇게 만들어주세요. 아랫부분도 똑같이 반 접어 넣어서 얇아지게. 최종적으로 이런 모양이 됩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위로 올려주시고 위로 올려 접어주시고 살짝 내려 접어준 다음에 펼쳐서 접어주세요. 그러면 이 부분이 눈이 되겠죠. 이렇게 좀 비슷해지고 있나요? 종이로 접어도 참 못생겼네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이 선에 맞게 아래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위로 접어주세요. 뒷부분도 똑같이 아래로 접고 위로 올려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펼쳐주세요. 뒤쪽도 똑같이 펼칩니다.
그 다음에 끝부분을 접어 넣어주세요. 이런 모양이 됐죠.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지그재그로 접을 건데, 이 지느러미가 된 부분인데 이 지느러미 부분이 가운데로 오도록 살짝 비스듬하게 지그재그로 이 정도로 오게 이렇게 위치가 살짝 이동하게끔 지그재그로 접습니다. 편도 똑같이 살짝 이동하게끔 지그재그로 이런 모양이 되게. 이 앞뒤를 완벽히 일치하지 않아도 돼요. 지느러미가 위치만 밑으로 좀 내려오게끔만 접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부분도 이렇게 지그재그로, 이 부분은 지그재그가 아니죠. 살짝 뒤로 접어주시고 뒤로 돌려서 이게 좀 두꺼워 접기가 힘드실 거예요. 위로 접히고 아래로 접었다 피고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렇게 펼쳐서 옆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뒤로 접어주시고 살짝 입체적으로 되게끔 길쭉하게 되게, 입체적으로 길쭉하게 되게끔 손으로 다듬어 주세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 부분을 접습니다. 반대편도 똑같이 접습니다. 접어서 넣어주세요. 이 아래 이 튀어나온 부분도 당연히 안 보이게 안으로 접을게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 위에 뿔처럼 나온 부분, 맨 윗부분을 살짝 아래로 접어서 내려주신 다음에 위로 비스듬하게 올려주세요. 자, 완성입니다. 실물에 못생김이 완벽하게 표현되진 않았지만 나름 못생기게 완성이 됐네요. 네, 감사합니다.